네, 안녕하세요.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. 오늘은요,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. 주택에서 보여지는 또 강조망이 굉장히 예쁜데요. 총 부지는 구십사 평에 건물은 이 층으로 구조되어 있습니다. 우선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도로 포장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약간 좀 경사면을 따라서 올라오게 되면 여기 지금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는 이 부분, 이곳에 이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. 총 부지는 구십사 평에 이 층의 벽돌 구조로 건축된 이천십오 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. 농어촌 민박으로 지금 허가가 나와져 있어요. 그래서 일 층에 객실이 두 개가 있고요. 여기 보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게 되면 이 층에 또 살림집이 자리에 있습니다. 뭐 곳곳에 좀 구십사 평 토지를 알차게 좀 활용 중에 있는데요. 주차하고 바로 뒷공간은 네, 여기 텃밭으로 활용 중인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유난히 태양광 패널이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 태양광은 지금 한전에서 월 이십오만 원의 수익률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이 돼요. 여기 측면 쪽에는 나와서 쉴 수 있는 데크 공간인데 이게 바로 어, 객실에서 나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외부에 또 데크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측면 쪽으로는요, 길쭉한 형태의 또 데크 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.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부지 앞쪽에 예쁜 또 강전망을 보실 수 있어요. 객실은요, 약간 원룸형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안에 그 큰 방과 그리고 화장실, 싱크대가 잘 갖춰진 원룸 형태로 지금 현재 임대 중에 있고요. 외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약간의 좀 리모델링이 좀 필요할 때 보여집니다. 객실이 여기 하나 더 있는데요. 그 앞쪽에는 이렇게 나와서 쉴 수 있는 넓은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. 객실에서 바로 나와서 쉴 수 있는 요 객실 같은 경우는 앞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프라이빗하게 단독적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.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예쁜 또 강전망을 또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뭐 이곳에 이제 바베큐 같은 거 드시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 중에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 직접 거주하시면서 지금 운영 중에 있는데요. 위에 거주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이 층에 위치한 살림집으로 올라왔습니다. 거실 겸 주방 그리고 화장실 하나, 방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. 현관 열고 들어오면 여기 지금 작은 공간이긴 해요. 이렇게 주방 공간이 하나 자리에 있고요. 그 앞쪽으로는 테라스가 위치해 있는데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자리에 있습니다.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 외에도 지금 그 통신사 중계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태양광 패널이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수익, 그리고 중계기가 일 년에 삼백만 원의 별도 수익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첫 번째 요 문은 안쪽에 예, 지금 주무실 수 있는 공간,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이 하나 자리에 있고요.
어, 지금 거실 중간에는 이렇게 넓은 공간에 욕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. 뭐 아담한 형태인데 이 주택이 벽돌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는데 다 황토로 지었습니다. 어머님이 좀 건강을 생각하셔서 지셨다고 하니까 전체적인 안에 내부에 뭐 리모델링 정도만 하신다고 하시면 또 예쁘게 또 멋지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, 그리고 밑에 지금 그 펜션으로 이용하는 객실들은 전기 판넬을 이용하고 있고요. 여기 추가적으로 화목난로도 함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그 주택에서 가장 예뻤던 공간이 저는 이 앞쪽에 보여지는 전망이거든요. 어, 약간 그 작은 베란다 공간이 하나 보여지는데 여기서 보여지는 이 홍천강 전망이 굉장히 예쁩니다. 어, 이런 부분은 또 리모델링 하셔서 피스창 같은 거 만들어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저 멀리 또 이렇게 대명 비발디 파크까지 눈에 보이거든요. 이곳에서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 어, 또 대명 비발디 파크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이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어, 단독주택. 어, 현재처럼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어, 아예 세대원이 좀 분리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주택으로 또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약간의 리모델링만 한다고 하면 멋진 view를 보시면서 즐길 수 있는 멋진 전원주택으로 또 활용이 가능할 듯 보여집니다. 어, 그리고 음, 추가적으로 건물에 지금 중계기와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. 이것도 일 년이면 한 육백만 원 정도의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이 됩니다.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